아, 오늘 비가 엄청 내리네. 자, 자, 이렇게 비 오는 주말에도 남들 다 쉴 때 꿋꿋하게 사업을 유지하기 위해서 출근하고 있는 일 인 사업자 이부호입니다. 아, 오늘 상당히 비가 많이 내리네. 자, 이런 날에는 사실 나만의 공간, 방에서 티비 켜고 재방송 보면서 에어컨 바람 쐬면서 누워서 소주 한 잔, 누워서 소주 한 잔 먹는 이런 날인데, 야, 이렇게 또 나와야 됩니다. 아, 다른 회사들 보면은 다 문 닫았어요. 지금 다 문 닫았는데 저만 이렇게 지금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기 물이 또 고이면은 안 되니까 여기 공장에 물이 차가지고 또 걱정도 되고, 야, 물은 안 찼네 다행히. 아, 사실 오늘 쉬는 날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한 번씩 와서 물건에 뭐 파손이 없나, 물 새는 데는 없나 봐줘야 됩니다. 오면 오는 김에 또 나름 업무도 해야 되고, 제가 예전에 컨테이너에 사는 사장님이라고 제가 이제 그런 컨텐츠로 자영업자분들에게 좀 힘 좀 실어드리려고 그렇게 어렵게 제가 사업을 운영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, 이제 종종 구독자님들께서 야, 코로나가 끝났으니까 자, 이부호가 이제 좀 돈 좀 벌지 않았나, 그 어려운 시국이 끝났으니까 자, 이부호가 돈을 벌지 않았나, 그거 잘못된 생각입니다, 여러분. 또 어려운 시국이 또 왔어요. 뭐냐, 이제는 경제가 안 좋습니다. 이게 경기 탄다 그러죠. 코로나 때보다는 낫지만은 일이 삼분의 이가 줄었어요. 이게 제가 마음을 놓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. 이 사업이라는 거는 모든 거에 영향을 받아요. 내가 모르는 거에도 받을 수 있어. 적재적소에 영향을 받아서 내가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많다. 제가 이 방송을 지금 하는 이유가 지금 사업을 준비하시려고 하시는 분들, 그리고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 초년생들, 그러니까 한 이, 삼 년 차 되시는 분들에게 제가 희망도 드리고 절망도 드리려고 카메라를 지금 켰습니다. 제 개그맨 후배들 지금, 그리고 저 잠깐 방송 쉬고 계시는 우리 선배님들이 이제 경제적으로 조금 이제 불안을 느꼈는지 이 사업에 대해서 저한테 이제 논의를 많이 해요. 술 한잔 먹으면서, 선배님, 저 내일 아침에 아홉 시에 출근을 해야 돼서 저기 오늘 좀 술을 못 먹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, 야, 너 혼자 일하면서 직원도 없이 뭐 네가 나가고 싶을 때 나가는 거 아니야? 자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사업을 하시면 안 돼요. 사업을 할 때는 항상 자기가 나가는 시간, 퇴근하는 시간을 자기가 꼭 엄숙히 지켜야 됩니다. 저도 예전에는 그런 걸 잘 안 지키고 그냥 막 내 마음대로 나왔는데, 일찍 성장할 수 있는 것들도 자, 그 성장의 방해 요소가 되는 거예요. 시간을 엄숙히 지켜야 됩니다. 그 두 번째, 총알이 없으면 안 됩니다. 총알이 뭐냐? 돈. 돈 없이 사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그냥 로또를 사세요. 이 사업도 거의 로또랑 같아요. 아니면 도박. 옛날 어르신들은 아니 막 몸으로 부딪히면 되는 사회였어. 근데 지금은 이 몸으로 부딪히면 되는 사회가 아니에요. 어느 정도 자기가 자본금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. 사실 그냥 내 돈으로 시작하면, 내가 뭐 금수저고 이러면은 내 돈으로 시작하면 돼. 돈이 없으니까 은행에다 대출을 받아. 그래서 망해. 그게 복불복이야. 그래서 사업도 내가 가지고 있는 뭐 성실성, 인격 다 모든 게 갖춰졌어. 돈이 없으면 안 됩니다. 이 사업도 운이 반은 차지해요. 근데 돈이 없으면 그 사업에 운이 안 따라가. 대한민국 사람들은 다 자기가 잘 되는 줄 알아. 다 잘 될 줄 알고. 만약에 조금이라도 어려움이 있다, 내 여유 자본으로 조금 해결할 수 있는 부분도 있어야 된다. 만약에 그 여유 자본이 없으면 조금만 삐딱해져도 의기소침해지고 자신감도 떨어지면서 자존감도 낮아져요. 그때 이미 사업은 망한 거야. 그래서 여유 자금이 조금이라도 있어야 되는 게 사업을 할 때 내가 마음이 조금 든든하다고 해야 되나? 사람을 쓰려고 하거나 물건을 사려고 해. 다 뭐든지 돈이 있어야지만 사업이 그나마 이제 첫 단계로 운영이 시작되는 거예요. 자, 세 번째는 뭐냐면 자기 오른팔을 잘 만나야 됩니다. 열심히 꿋꿋하게 일해 줄 수 있는 내 주위에 사람이 필요하다. 자, 저 지금 혼자 일하잖아요. 제가 지금 사업한 지가 이천칠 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때 적재적소에 알바들을 불러서 써요. 근데 그 알바들은 내 사람이 아니야. 나 돈도 많이 줘보고 복지도 잘 해주고 다 해봤어. 근데 그 사람 만나는 것도 내가 봤을 때 운이다. 또 사람도 잘 만나려면 내가 또 돈도 여유적으로 있어야지. 이 세 가지만 지키면 돼요. 자기 출퇴근 시간, 돈, 자기 오른팔. 왼손잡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어. 왼손잡이면 왼팔이 있어야겠죠. 근데 이런 분들이 사업을 시작하기에는 단계적으로 좀 유리하다라는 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제 사업의 장점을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. 사업의 장점은 첫 번째가 내가 일하는 만큼 나의 값어치를 만들어지는 거야. 값어치가 뭐냐면 이제 금전적으로 돈. 회사 생활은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회사에 딱 적정선이라는 나의 월급이 있어. 하지만 사업은 내 월급은 없지만은 내가 하는 만큼, 내가 열심히 일하는 만큼 내가 가져가요. 보람도 있고 책임감도 더 생기고, 그리고 주위에 사람들도 이제 조금 만나기 시작하면서 내 스스로의 인격도 변하기 시작하죠. 자, 두 번째 장점은 회사에서 내가 한 가지의 업무에 매달리고 그것만 배우고 그거에 대해만 집중하고 그것만 평가를 받고 있을 때는 내가 할 수 있는 한계가 정해져 있지만은 내 사업은 그게 아니야. 배우는 게 많아요. 왜냐면 내가 처음부터 뭐 이런 테이블, 뭐 이렇게 천막을 제가 막, 뭐 이게 몽골 천막이라는 건데 이걸 처음부터 배운 게 아니에요. 하다 보면서 독학으로 배우게 됩니다. 뭐 용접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내가 스스로가 배워야지 누가 가르쳐 주지도 않아. 요즘은 이제 유튜브에 다, 다 나와 있으니까 그걸 배워야지. 만약에 지금 혼자 일하고 있지만은 직원을 뽑았을 때 그 사람들한테 어 뭔가 이렇게 지시도 내리고 평가도 할 수 있는 입장이 되겠죠. 그래서 보는 눈이 시야가 넓어지는 거죠. 이제 세 번째 장점은, 이거는 사람마다 다 이제 차이가 조금 있지만은 이 인내심하고 참을성이 좀 많아져요. 회사는 아우 뭐, 뭐 같네, 결혼 안 하신 분들은 아 그만둬야지 이렇게 쉽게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, 이제 사업을 시작하면 내 책임감이 있어. 왜냐면 다 이 물건들 공장, 다 이런 공장들도 누가 사준 게 아니잖아. 내가 돈 주고 샀단 말이야. 내가 돈 주고 월세를 내고, 이 직구로 표현할 수 있는 것도 약간 돌려서 표현하거나 뭐라 그러냐, 자기 자신이 좀 순화가 된다고 해야 되지, 인내심이 좀 강해지고 또 약간 공자가 되는 느낌? 그렇게 내가 변화되는 게 내 스스로 이제 느껴져요. 내가 자식한테 물려줄 수도 있어. 내가 열심히 한다면은 이제 자식을 금수저로 만들어줄 수 있다. 그래서 그 아버지들이 열심히 사는 모습이 자식도 그렇게 배워 자식한테 물려줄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에요. 이제 단점을 말씀드릴게요. 여기 가장 중요한 거야. 자, 때로는 이 사업하시는 분들도 다시 회사로 들어가고 싶을 때가 이제 생겨요. 왜냐? 회사는 내가 정해져 있는 월급을 받지만 사업은 내 정해진 월급이 없어. 회사는 한 달에 한 번에 내 월급을 보고 보람을 느끼지만 사업은 일 년, 이 년의 성과를 보고 보람을 느껴야 되는데 그 중간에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죠. 사업은 길게 봐야 된다라는 거지. 그 다음에 또 단점은 회사는 체제가 있잖아요. 그래서 윗사람이 고생한다고 뭐 소주 한잔 사주고, 뭐 선배들이 생일이라고 선물 챙겨주고, 뭐 옆에서 가꿔주고, 외롭지가 않지만 사업은 정말 고독하고 외롭습니다. 네, 챙겨주는 사람이 없어요. 다 내가 챙겨야 돼. 내가 나한테 일 주는 사람, 내 밑에서 일하고 있는 알바 다 내가 챙겨야 돼. 그 다음 단점이, 회사는 빨간 글씨, 삼일절, 심지어 한글의 날도 쉬어, 어떤 회사는. 근데 사업은 쉬는 날이 없어. 언제든지 대기야. 제가 하루에 전화를 한 팔, 구십 통을 받거든요. 근데 그 전화도 쉬는 날에 전화가 오면 그건 쉬는 날이 아니에요. 누가 나오라고 하면 뛰쳐나가야 돼. 자, 그런 단점이 있다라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잘못 알고 있는 상식 하나 말씀드리자면, 자, 사업이 내 위가 없는 줄 알아. 자, 회사는 내 위에 뭐, 어, 대리, 과장, 뭐 차장, 부장, 사장님, 뭐, 심지어 그 밑에 뭐 전무, 상무가 있는 회사들은 자기 위가 많지만 도리적으로 어긋나면은 내가 안 하면 돼. 근데 사업은 나한테 일 주시는 분들, 예를 들어서 대기업도 고객한테 눈치를 보잖아요. 고객이 갑이야. 자기가 갑이 아닌 데가 없어. 어, 뭐든지 다 을이란 말이에요, 사업은.
마트 일 주는 하청이, 내가 하청을 받으면 또 그 사람이 내 갑이 되고, 그러니까 사업을 하면 다 갑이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라는 겁니다. 아, 좀 흥분을 해. 이런 거 사실 얘기할 때 소주 먹으면서 얘기해야 되는 건데, 오늘 가-, 간단하게, 아주 간단하게 조금 조언 아닌 조언을 드렸습니다. 자, 대한민국 사업하시는 분들 일단 화이팅 하시고 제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